율무등 연극방. 민규가 놀고 있던 우주를 집에 불러 초대하였어요.
야, 뭐해?
윤서가 그게 뭐고 너는 놀고 있었지.
우리 집에 놀러 갈래?
내야 좋지.
여기가 우리 집이야.
그래, 억수로 좋네. 근데 내가 아직 도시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도시는 어떤 장점이 있노?
사람이 많이 모여 살아서 고층 건물이나 아파트가 많고 주차 문제로 어려움을 겪기도 해.
띵동, 너가 엄마 왔는갑다. 내일은 주말인데 내일은 우리 집에 오나.
그래.
우주는 내일 민규를 자기 집에 초대하고 나서 민규의 집을 떠났어요. 내일.
민규야, 반갑대. 반갑대. 오늘은 내가 우리 집에 초대했지. 와 그라노?
와, 여기 정말 순수 자연인데?
그런가?
여기는 어떤 문화시설이 발달됐어?
내 고향은 스키장, 산림욕장, 청산도수 등 억수로 많다.
그래? 그러고 보니 도시와 시골은 차이가 엄청 많네.
그렇다. 이번 여행은 억수로 재밌었다.
얘들아, 해 넘어간다. 얼른 집에 가라.
네, 알겠습니다.
둘은 도시와 촌락의 차이점을 알고 떠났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